예, 안녕하세요. 네, 지난번에 이어서 수익 확률이 높은 검색기에 대한 성과 검증을 또 시작하겠습니다. 예, 그 검증에 앞서서 매수 매도 방법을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. 매수는 1차, 2차, 3차 나눠서 하는데요. 1차 검색기에 뜬 종목 장중에 매수를 하고요. 그 1차 매수가 대비 마이너스 20% 떨어졌을 때 2차 매수하고요. 1차 매수가 대비 마이너스 40% 떨어졌을 때 3차 매수를 합니다. 그리고 기다렸다가 수익이 나면 매도를 하면 되거든요. 그리고 매수 종목은 한 10종목 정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3천만 원 예수금이 있다 가정을 해서 3천만 원 나누기 10을 하면요. 종목당 300만 원 예산이 나오고, 구간별로 100만 원씩 이렇게 매수를 하면 됩니다. 매도 방법은 종목별로 10% 이상 수익이 났을 때 매도, 종목별로 매도하거나 혹은 10종목이 많이 올라가는 종목, 적게 올라가는 종목, 좀 많이 떨어지는 종목, 근데 거의 많이 수익을 많이 주기 확률이 높기 때문에 10% 이상 계좌가 찍히는 거는 아마 쉬워 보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만약에 3천만 원 중에 한 1,000만 원 정도 매수가 되어 있는데 10% 수익이면 100만 원 수익이 나면 이제 계좌에 있는 모든 종목을 비워버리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. 검색기에 뜬 종목을 다 하는 게 아니고요. 빼어놔야 할 종목이 따로 있습니다. 예, 그거는 따로 리스트를 드릴 거예요. 그리고 검색기가 100% 수익을 준다고 보장을 하지 못합니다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제 그 채널에 보면 이 날짜별로 이렇게 다 기록이 돼 있거든요. 예, 거의 실패할 종목이 없다라고 봅니다. 그리고 기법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해당되지 않는 종목, 그 종목을 뺀다고 하면 이 방송 성과 검증을 했을 때는 거의가 아니라 100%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채널 이름도 확률이 높은 검색기입니다. 참고하셔서 제 말이 다른가 틀린가를 검증을 통해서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. 예, 2022년 9월 1일부터 하겠습니다. 2022년 9월 1일.
SAT고요. 장중에 매수를 하고 1차, 2차 평단이 사실 한 요 정도 됩니다. 편의상 가운데라고 할게요. 예, 10% 수익이 나죠. 오디텍 1차, 2차, 예, 평단 6이고 27% 수익이 납니다. 화면을 크게 해서 보세요. 혹시 잘 안 보이면. PNC테크 1차, 2차 마이너스 20% 구간이죠. 평단이 6이죠. 33% 수익이 났습니다. 글로벌 SM 1차, 여기 2차 마이너스 20%죠. 평단이 6이에요. 62% 수익이 났습니다. 9월 2일입니다. 오디텍 아까 했고요. 현대 ADM 9월 2일이니까 날짜를 옮겨볼게요. 여기서 매수가 되고 좀 크게 해서 볼게요. 편의상 2022년 9월 2일 9월이죠. 여기 9월 2일 여기서 매수가 되고, 예, 1차, 1차, <clears throat> 여기 2차, 3차까지는 안 왔어요. 여기 평단이고 47% 수익이 난 겁니다. 크게는 194% 수익이 난 거죠. 저도 이 원리와 기법이나 이런 거를 좀 자세하게 전달을 드리고 싶은데, 그렇게 되면 기법 노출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못 드리는 거예요. 그리고 이게 좀 사실상 좀 아깝습니다. 제 개인적으로는요. 그래서 많이 판매보다도 어느 정도 판매가 되면 더 이상 판매를 하지 않을 생각이에요. 9월 2일, 9월 5일이네요.
9월 5일이고 여기서 매수가 되고 예, 20%까지는 안 된 거예요. 2차 매수까지는 안 됐어요. 1차 매수가 되고 40% 수익이 났습니다. 예, 9월 6일로 넘어가겠습니다. A리츠 2022년 9월 6일. 이거 설명을 한번 좀 더 드리면 이 A리츠는 해당이 안 되는 종목입니다. 거래 정지가 돼서 그런 뜻이 아니고 실제로 해당되는 종목은 상폐가 안 당해야 되고 끼 있는 종목들이 대상이 되기 때문에 A리츠는 해당이 안 됩니다. 예. 그건 사실이니까 나중에 기법서하고 검색기 보시면 알 것 같아요. 알 수 있을 겁니다. 9월 6일 A리츠는 우리 매수 종목이 아닙니다. 그냥 어쩔 수 없이 말씀을 드립니다. 1차 매수가 되고 15% 수익이 났습니다. 안 팔렸다고 해도 1차, 2차 매수가 되고 30% 수익이 났습니다. 9월 7일 넘어가겠습니다. SAT 아까 했고요. 이건 해당이 안 된다고 말씀드렸고, 이거 다 했던 종목입니다. 예, 이 종목도 다 했던 종목이네요. 예, 이 종목 다 했고요. 9월 12일 됐고요. 9월 13일. 예, 겹치거나 했던 종목은 넘어가고 있어요. 방송을 돌려봐 주시면 됩니다. 아까 다 했었죠? 가온전선 9월 19일.
여기서 매수가 되고 약 20%가 떨어졌죠. 1차, 2차, 평단 6이죠. 예, 32% 수익이 났습니다. PC 디렉트 여기서 쭉 20%까지 떨어졌죠. 1차, 2차, 그럼 평단 6위가 되겠죠. 예, 그러면 20% 수익. DAP 1차 매수가 되고 마이너스 20%, 1차, 2차, 그럼 평단이 6이죠. 예, 여기서 10% 약 수익이 이렇게 났습니다. 이렇게 크게 오르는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다른 종목이 떨어져도 크게 문제되지 않습니다. 9월 20일 했던 종목이고요. 아까 했던 종목이고요. 9월 22일 PC 상태가 지금 별로 안 좋네요. 1차 매수만 되고 25% 수익이 났습니다. 나우 IB 여기서 매수가 되고 크게 수익이 났습니다. <clears throat> 가온조선 했고 흥국 9월 23일 여기서 매수가 되고요. 마음 편안하게 1차 매수하고 2차 매수하고 평단 6이죠. 25% 수익이 났습니다. 여기서 매도가 됐겠죠. 여기서 사고 여기서 사서 여기서 매도해요. 한국 큐빅 여기서 사서 약 20% 떨어졌죠. 1차, 2차 매수되고 평단 6입니다. 20, 30% 수익이 났습니다. 50 여기서 사서 10%까지 떨어졌고요. 그냥 1차 매수가 되고 20% 수익이 났습니다. 세화 PNC 여기서 사서 17%까지 떨어졌고 그냥 1차 매수되고 32% 수익이 났습니다.
컬러레이 9월 26일 여기서 사서 약 20%까지 떨어졌죠. 평단이 여기입니다. 예, 크게는 78% 수익이 났습니다. 가온전선 했고 한국하고 네, 여기서 사서 좀 크게 봐야 되겠네요. 어쩔 수 없이. 9월 26일 네, 이거 장중에 사서 1차, 2차 평단이 여기죠. 15% 수익이 났습니다. 써니전자 여기서 사서 55% 수익이 났어요. 한솔 로지스틱스 여기서 사서 25% 수익이 났죠. 한국 아까 했고 한국 큐빅 9월 26일 여기서 사서 여기서 매도하면 되겠죠. 한국제지 9월 26일 9월 26일 여기에요. 여기서 매수가 되고 2차 매수까지는 안 됐습니다. 1차 매수하고 20% 수익이 났습니다. 파워넷 1차 매수가 되고 20% 떨어졌네요. 1차 매수, 2차 매수되고 20% 수익이 바로 났습니다. KLN 여기서 사서 10%까지만 떨어졌다가 16% 이상 수익이 났습니다. 메디아나 여기서 사서 58% 수익이 났습니다. 링네트 여기서 사서 70% 이상 수익이 났습니다. 이글벳 <coughs> 여기서 사서 26% 수익이 났습니다. 성우테크론 여기서 사서 14% 떨어졌다가 1차 매수되고 20% 수익이 났습니다. 토탈소프트 여기서 사서 15%까지 떨어졌다가 이거는 예쁘게 표현을 해드리면 여기서 사고 1차, 2차, 그럼 평단이 여기에요. 여기서 17% 수익이 났어요. 에스폴리텍 여기서 사서 1차, 2차, 그럼 평단이 여기죠. 24% 수익이 났습니다. PC디렉트 다 했던 종목 ECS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면 되겠죠. 40% 수익이 났습니다. FNS테크 장중 매수하고 1차 매수하고 20% 수익이 났습니다. KM 1차 매수되고 10%까지 떨어졌다가 1차 매수가 대비 30% 수익이 났습니다. 남화토건 1차 매수되고 10% 떨어졌다가 70% 수익이 났습니다. 슈프리마 H 여기서 사고 1차 매수되고 크게 60% 이상 수익이 났습니다. KCS 1차 매수가 되고 17% 정도 떨어졌다가 150% 수익이 났습니다. GNC 에너지 1차 매수되고 13%까지 떨어졌다가 작게는 27%, 크게는 57% 수익이 났습니다. 아시아경제 1차 매수되고 15% 떨어졌다가 1차 매수가 대비 20% 수익이 났습니다. A리치는 저희 해당되지 않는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유니트론텍 1차 매수가 되고 15% 떨어졌다가 1차 매수가 대비 50% 수익이 났습니다. K탑리츠 1차 매수가 되고 수익이 났습니다. 엠브레인 아까 했고, TS인베스트먼트 1차 매수되고 14% 떨어졌다가 26% 수익이 났습니다. 린드먼 아시아 1차 매수되고 크게 157% 수익이 났고요. 소룩스 1차 매수되고 20%까지 떨어졌죠. 1차, 2차 평단이 여기에요. 42% 수익이 났습니다. 나우 아이비 1차 매수되고 100% 수익이 났습니다. 오하이엠 컴퍼니 1차 매수되고 70% 수익이 났습니다. 코퍼스 코리아 1차 매수되고 14% 떨어졌다가 크게 92%까지 올랐습니다. 글로벌 SM 아까 했고요. 종목이 많이 나온 달은 그냥 그 달로 방송을 끝내려고 합니다. 컬러레이, 가온전선 다 했고요. 화천기공 9월 27일 1차 매수되고 크게 52%까지 올랐고요. 한국가구 아까 했고요. 한솔도 했고, 제이시언 1차 매수되고 17%까지 떨어졌다가 1차 매수가 대비 65%까지 상승을 하였습니다. 이건홀딩스 1차 매수가 대비 20% 올랐습니다. KL넷 아까 했고요. YW 1차 매수가 되고 5%까지 떨어졌다가 20%까지 상승을 하였습니다. KX하이텍 1차 매수가 되고 20%까지 상승을 하였습니다. 하츠 1차 매수가 되고 15%까지 떨어졌다가 40%까지 상승을 하였습니다. DAP 아까 했고요. 다 했던 종목이네요. 9월 28일로 넘어가겠습니다. 모나미 9월 28일 1차 매수되고 18%까지 수익을 줬습니다. 원일특강 1차 매수가 되고 그 16% 이상 수익을 줬습니다. 고려제약 1차 매수가 되고 28%까지 상승을 하였습니다. 대림제지 1차 매수되고 21% 수익을 줬습니다. 삼진 1차 매수가 대비 70% 상승을 하였습니다. 아세아텍 1차 매수가 되고 7%까지 떨어졌다가 22% 수익을 줬습니다. 엔텔스 1차 매수가 되고 크게 70%까지 수익을 줬습니다. 네오티스 1차 매수가 되고 22%까지 수익을 줬습니다. JT 1차 매수가 되고 크게 52%까지 수익을 줬습니다. 옵티시스 1차 매수가 되고 62%까지 수익을 줬습니다. 이퓨처 1차 매수가 되고 10%까지 떨어졌다가 30%까지 수익을 줬습니다. DSR 1차 매수가 되고 5%까지 떨어졌다가 40%까지 수익을 줬습니다. 파이오링크 했던 종목은 넘어가는 거예요. 1차 매수가 대비 크게 50%까지 상승을 하였습니다. 보라티알 1차 매수가 되고 7%까지 떨어졌다가 23% 수익을 줬습니다. 한독 크린텍 1차 매수가 되고 20%까지 떨어졌네요. 그러면 깨끗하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예, 1차 매수되고 8%까지 수익을 줬긴 했었고요. 1차, 2차 매수되면 여기 평단이거든요. 그럼 여기서 13%까지 수익을 줬습니다. 아이퀘스트 1차 매수되고 34%까지 수익을 줬습니다. NFC 1차 매수가 되고 30%까지 수익을 줬습니다. 휴네시온 1차 매수가 되고 42%까지 수익을 줬습니다. 사이버원 1차 매수가 되고 크게 70%까지 수익을 줬습니다. 이제 이틀밖에 안 남았네요. 컬러레이 부국철강, 예, 부국철강 9월 30일 1차 매수가 되고 28%까지 수익을 줬습니다. 프롬파스트 1차 매수가 되고 33%까지 수익을 줬습니다. 에스폴리텍 1차 매수되고 26%까지 수익을 줬습니다. 빛샘전자 1차 매수가 되고 30% 수익을 줬습니다. 핌스 1차 매수가 되고 73%까지 수익을 줬습니다. 9월 30일 일신바이오 1차 매수가 되고 26%, 크게는 52%까지 수익을 줬습니다. 이상네트웍스 1차 매수가 되고 33%까지 수익을 줬습니다.
드림 CIS 1차 매수되고 8% 떨어졌다가 크게 25%까지 수익을 줬습니다. 컴퍼니 K 1차 매수가 되고 77%까지 수익을 줬습니다. 모코 엠시스 1차 매수가 되고 20% 수익을 줬습니다. 예, 9월 달에는 종목이 많이 나왔고요. 예, 방송도 더 길어지면 안 될 것 같아서 9월까지 마무리하고 다음 방송에는 2022년 10월 1일까지 1일부터 또 할게요. 예, 면밀하게 그 방송 녹화해 놓은 거 한번 보세요. 제 말이 거짓인가 참인가. 예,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. 예, 판매를 많이 안 할 거고요. 딱 몇 분만 판매를 해볼 생각이고요. 네, 검증을 다 하고 있으니까 보시면 되고, 제 스스로 90 몇 년도부터 현재까지 다 했던 검색기예요. 예, 정말 아깝다고 생각이 들고, 예, 아무튼 좋아 보인다고 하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